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음, 재정학 객관식 시간이 드디어 되었습니다. 어, 제가 한, 한 달 정도 기본 강의가 일찍 끝나서, 어, 재정학을 아마 다 다시, 아, 백지 상태로 아마 돼서 데려오셨을 거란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 일단, 음, 그, 제가 이 교재에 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객관식에 우리가 임해야 되는가, 그거 오리엔테이션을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올해로 이제 삼 년째 요 교재를 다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어, 작년에 혹시나 공부하신 분은 책이 또 바뀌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빨리 합격을 하셔야 돼요. 책을 안 사시려면 이게 이제, 어, 매년 업데이트를 하는 게 기출문제가 매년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요. 시간이 지나면 기존의 책이 또 마음에 안 들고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 욕심에 삼 판까지 나오게 됐는데, 삼 판은 기존의 이 판과 다르게 좀 많은 부분을 추가를 했습니다. 어, 사 페이지 보시면 어, 머리말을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요. 음, 시험 가이드를 보시면 출제 경향을 십 개년 기준 네, 정리를 해놨습니다. 아, 너무 많은 것들을 기전까지는 보실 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분석하기도 복잡하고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쭉 기본적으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드렸어요. 근데, 어, 그거를 필요로 하신 분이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시네요. 작년에 저에게 강력하게 좀 물어보셔서 <laughs> 제가 반영을 해서 사실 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출제 경향 밑에 표를 보시면, 어, 일 편부터 삼 편까지가 우리가 보통 공공지출 분야라고 부릅니다. 정부가 돈을 쓰는 것과 관련된 거죠. 어디다 쓰는가. 그 유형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면 열네 문제가 출제가 됐네요. 그래서 맨 위로 다시 올라가시면 전반적으로 공공지출 분야의 기출 퍼센테이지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첫 번째 줄에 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이시죠? 네. 제가 표랑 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그 공공지출 일, 이, 삼 편이 열네 문제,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도 열네 문제가 나왔네요. 열두 문제, 열세 문제, 열다섯 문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대략 열세 문제에서 열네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사, 오, 육 편이 조세론 아닙니까? 조세론이 이제 평균 이십 문제에서 뭐 어느 해는 열아홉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어느 해는 굉장히 많이 출제가 돼서 스물세 문제가 이천십 년에는 출제가 되기도 하네요. 그래서 뭐 약간의 변수는 있지만 절반 정도가 조세 파트에서 출제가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칠 편 기타 주제에서는 대략 여섯 문제, 많게는 이천십사 년에 열 문제까지도 나왔네요. 그래서 여섯 개, 일곱 개, 평균 뭐 이런 정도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일, 이, 삼 편에서 대략 열세 문제에서 네 문제, 조세론에서 이십 문제 왔다 갔다, 그 다음에 기타 주제에서 평균 여섯, 일곱, 여덟 개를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출제 경향을 보입니다. 의미 없죠, 근데. 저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공부해야 돼요. 왜요? 범위가 작으니까. 그러니까 재정학이 사실, 어, 내용으로 보면 이렇게 범위가 많은 학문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내용 자체는 이렇게 얇습니다. 근데, 어, 그래서 얘네들이 로테이션을 하면서 계속 대, 출제가 됐던 게 이제 일 년 쉬고 또 나오거나 이 년 쉬고 나오거나 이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학습은 하시고 어떤 걸 우리가 여러분 좀 걸러내면 될까요? 내가 어려운 거. 아, 내가 해봤는데 이 파트는 어렵다 하는 거를 거르는 거지 어느 부분을 빼세요 이런 거는 재정학에서는 오히려 위험합니다. 전반적으로 출제가 되는 경향을 보이니까. 오른쪽 오 페이지를 보시면 밑에 제가 별을 세 개를 기준으로 회색 박스가 보이실 거예요. 별 세 개가 되어 있는 아이는 매년 일 년에 한 번 출제되는 아이로 중요 표시를 해놨고, 별 두 개는 삼, 사 년에 한 번 출제됩니다. 별 하나는 십 년에 한두 번 출제되는 정도로 문제 유형을 구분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아이, 이 아이는 대표 유형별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 장을 넘기시면 제가 총 출제 유형을 총 칠십구 개로 유형을 나눴고, 그 유형별로 중요도에 따라서 별, 별을 적게는 하나에서 세 개까지 나눠놨습니다. 다 쓸데없는 짓이죠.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제가 이걸 다 숫자를 맞추고 검토를 하고 검안을 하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였는데, 보시는 데는 정말 일 초면 뚝딱 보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라는 거고, 한 장을 더 넘기시면 구 페이지에 계산 문제 출제 경향을 분석을 해놨습니다. 계산 문제를 보시면은 저 밑에 합계를 보시면요. 이천십팔 년 일곱 문제, 이천십칠 년도 일곱 문제 쭉 보니까 평균 여섯, 일곱, 여덟 문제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그럼 평균 일곱 문제가 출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계산 문제를 다 버리면 몇 점이 날아가죠? 이 점 오 점씩이니까. 네?
십칠 점 오 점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팔십이 점 오를 맞겠죠. 합격이죠. 합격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작년에 올해 일 차를 합격했던 이십 대 여자분이 있어요. 그분이 계산 문제를 다 버렸습니다. 자기는 계산이 싫대요. 못하겠대요. 다 버리고, 어, 기본 말 문제만 맞췄는데, 음, 그 중에서 여러분 그 분이 몇 점을 맞았냐면 칠십 점대 후반을 맞았어요. 그러니까 계산 문제 빼고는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암기 다 하고 하라는 대로. 계산 문제가 크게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합격을 하고 재정학에서 칠십 점 이상을 맞는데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계산 문제를 버린다고 생각하는 순간 뭘 해야 하나요? 다른 문제를 다 맞춰야 된다는 부담감과 압박감이 아마, 어, 천 톤의 여러분 무게로 <laughs> 나를 짓누를 거예요. 그래서 어, 계산 문제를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하라는 것만 좀 해주시고 나머지는 너무 어려운 난이도는 버리겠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계산 문제가 쉬우신 분은 그런 전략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계산 문제를 워낙 많이 손을 놨기 때문에 이제 힘드신 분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다 사람마다 자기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의 어떤 경중의 차이는 있기 때문에 일관된 전략은 없습니다. 자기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계산 문제를 다 버리더라도 합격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다라는 거고, 하면 더 좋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세 문제 정도는 계산 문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네 문제 정도 평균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요거는 맞추는 전략으로 제가 강의를 할 거예요. 그것만, 이 문제는 맞춰주세요 하는 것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계산 문제도 다 쉽거나 다 어렵진 않거든요. 자, 그 다음에 계산 문제가 뭐가 출제가 됐는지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음, 내용별로 다 실어놨습니다. 궁금하신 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장을 떠넘기시면 가장 쓸데없는 분석이죠. 매년 십 년 동안 무슨 문제가 출제가 됐는지 그 제목을 제가 여러분 굉장히 많은 페이지를 할애해서 십 개년이니까 열 페이지겠죠. <laughs> 그래서 쭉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궁금하신 분만 보시면 되고요. 이십이 페이지 보시면은 컨텐츠 목차가 있습니다. 이 목차에도 제가 또 추가로 여러분 별을 하나에서 세 개까지 아까 그 기준에 의해서 다시 한번, 어, 실어놨으니까 이 별이 뭔지 궁금해하실 필요는 이제 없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일, 이 판하고 달라진 점이고요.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은 음, 사 페이지를 보시면 네, 대표용 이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파레토 일성 파트로 오시면 중요도를 다시 한번 여기다 별표를 해드렸어요. 오른쪽 끝에 제목 옆에. 그리고 출제 연도를 제가 여러분 굉장히 작은 글씨로 돋보기를 봐야 보이는 글씨로 써놨습니다. 어, 이 출제 연도는 모든 연도를 제가 기입하는 게 너무 비효율적인 데다가 어, 의미도 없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분석의 기준은 십 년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구 년 사이에 기출된 것 중에서만 연도를 실어놨고 그 이전에 기출된 거는 교재에 문제가 실려 있어도 여기에는 제가 써놓지는 않았다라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요. 요걸 써놓은 이유는 뭐냐면 이 출제 연도를 제가 써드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 시험이 보통 여러분 별표가 세 개면 얼마 만에 한 번씩 반복된다고요? 일, 이 년에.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파레토 일성은 언제 나왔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벌써 십육 년에 나왔으니까 많이 지금 출제가 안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는 가능성이 내년에 어때요? 좀 높지 않겠냐. 이런 걸 지금 우리가 한번 판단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실어놓은 거지 꼭 이대로 나오지는 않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는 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자꾸 말로 해드리니까 별로 하늘에 와닿지 않아서 옆에 실어드렸으니까 그런 거 참고로 보시고요. 한 장을 더 넘기시면 일 번 문제 밑에 예전에 없던 이제 해설 맨 끝에 보시면 recheck를 제가 실어놨습니다. 어, 다시 학습이 필요한데 앞에 페이지를 넘겨서 보는 수고로움을 덜어드리도록 제가 다시 한 번씩 중요한 거는 반복 학습을 시키려고 recheck는 반복 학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 장 앞에 보시면 요약 정리가 있습니다. 자, 이거하고 다른 점. 어, 체크 포인트는 이제 내용만 내가 쭉 보고 싶다 할 때 이 교재를 활용을 하시는 거고, 여기에 객관식에 나와 있는 색깔만 다른가요? 객관식에 나와 있는 요약 정리는 이거보다 더 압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객관식에 있는 요약 정리는 다 암기를 해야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얘는 교재처럼 교재를 압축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한 번에 빠른 속도로 어, 요약 정리를 보고 싶다 할 때는 얘를 보시는 거고, 문제를 위해서 꼭 암기해야 되는 내용은 여기 요약 정리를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요약 정리를 좀 자세하게 안 실으려다가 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보고 또 이거 객관식 보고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객관식 문제풀이 할 때는 요약 정리를 다 또 제가 좀 철저하게 실어서 객관식 할 때 요 교재 가지고 모든 걸 해결하도록. 그래서 요약 정리 실어 놓은 거니까 대부분 이 내용하고 많이 겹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만 볼 때는 전체 한꺼번에 보시고요. 문제풀이 객관식은 필요에 따라서 요거 요약 정리를 잊어버릴 때마다 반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책의 구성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제 하나 빠진 게 사람 이름 하고 이론 <laughs> 나와 있는 거 교재에 실어드리려고 했는데 못했다, 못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다음에 그 어디죠? 사이트에 올려놓을 테니까 다운받아서 필요하신 분만 사람 이름하고 타이틀이 어떻게 되는지 제목이 어떻게 되는지는 참, 참고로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까지 책 자랑은 마무리하고요. 네, <laughs> 책 자랑이었습니다. 어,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이제 객관식 책은 따로 나온 건 재정학은 제 거밖에 없으니까 가장 해설을 친절하게 달았다라는 평가를 자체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보기 하나마다 다 해설을 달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 뭐 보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전부 다 요 해설만 봐도 해결이 되고, 혼자 독학을 하더라도 해설이 이해가 되도록 굉장히 친절하게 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노력을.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건 재정학은 기출 보기가 반복이 돼요. 그래서 내가 답을 맞췄다 하더라도 다른 보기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특히 우리 기출은. 그래서 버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이제 어떻게 여러분 객관식에 우리가 임할 건가 거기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목이 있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크게 읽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중요합니다. <laughs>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매년 강조하는데 객관식을 잘하는 방법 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렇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우리가 객관식 수업을 여러분 마무리하고 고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기본 강의는 예습 위주로 했습니까? 복습 위주로 했습니까? 복습 위주. 객관식은 그렇게 하시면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객관식은 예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예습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럼 예습을 어떻게 할 건가? 첫 번째, 내용 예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마지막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마지막은 안 되겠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교재나 제가 별표 쳐드린 거 있잖아요. 교재나 요 요약집을 통해